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어, 충격적일 수 있는 사건에서 시작해볼까 합니다. 이십 년 넘게 남편에게서 경제권을 완전히 빼앗기고 뭐 폭언, 폭행에 시달리던 아내가 있었어요. 근데 결국 남편에게 살충제를 먹인 사건이 있었고 그 후에 이혼 소송까지 갔던 그런 기록입니다.
네.
이걸 보면서 이 부부 사이의 경제권 문제, 이게 관계 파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또 법원은 그럼 이혼 책임을 어떻게 판단하는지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해요.
그렇죠.
그리고 요즘 사람들은 그런 부부 돈 관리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 관련 설문조사 결과도 있으니까요. 같이 보면서 이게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네. 이게 단순히 뭐 누가 잘했네, 잘못했네 이걸 따지는 걸 넘어서서요. 한 결혼 관계가 파탄에 이르는 그 과정, 그 복합적인 원인을 법원이 어떻게 분석했는지, 그리고 그게 현재 우리의 관계에 던지는 질문은 뭔지, 어, 이걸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아, 흥미롭네요. 그럼 바로 한번 들어가 보죠. 우선 사건 개요인데요. 천구백칠십구 년에 결혼해서 자녀도 셋이나 둔 부부였습니다. 근데 남편이 아내에게는 정말 아주 적은 생활비만 주고 모든 경제권을 자기가 다 행사했어요. 심지어 술 마시면 폭언하고 폭력까지 쓰고 기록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러다가 이천오 년에 음, 또 술에 취해 들어온 남편이 아내를 폭행하니까 아내가 순간적으로 격분해서 물 달라는 남편에게 그 방역용 살충제를 건넨 거죠.
어휴, 끔찍하네요.
네. 남편은 뭐 식도 협착증으로 입원 치료까지 받았고요. 아내는 살인미수 혐의로 입건됐는데 근데 남편이 선처를 호소해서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어요.
아, 기소유예. 그러니까 처벌은 일단 피한 거네요.
아내가 견디다 못해 이천팔 년에 이혼 소송을 제기하게 됩니다.
근데 일 심 재판부는 좀 의외의 판결을 내렸어요. 아내가 남편을 살해하려고 했던 점, 이게 더 크다. 이렇게 봐서 이혼 청구를 기각했어요. 그러니까 아내 책임이 더 크다고 본 거죠.
네, 그랬죠. 하지만 이천십 년에 있었던 항소심, 그러니까 서울고등법원의 판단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재판부가 뭐라고 했냐면 남편의 독선적인 태도, 그리고 지나친 경제적 구속, 이런 것들이 아내의 극단적 행동을 유발한 측면이 있다, 이렇게 봤어요.
아, 원인 제공을 했다. 이런 거군요.
맞습니다. 그 혼인 파탄의 책임이 어느 한쪽에만 있는 게 아니라 남편과 아내 쌍방에게 있다, 이렇게 판단한 겁니다.
오, 쌍방 책임.
그래서 법원이 두 사람 이혼하라고 명령하고 남편 재산의 사십 퍼센트, 그러니까 당시 돈으로 십삼억 오천만 원을 아내에게 지급하라고 판결했어요.
십삼억 오천, 꽤 큰 금액인데요.
네, 그렇죠. 다만 아내의 행동이 남편에게 준 그 신체적, 정신적 고통, 이것도 고려해서 아내가 청구했던 위자료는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음, 위자료는 안 됐군요.
이 판결이 한국 이혼 소송에서 시사하는 바가 크겠네요. 원래 우리 법원이 유책주의라고 해서 잘못이 더 큰 쪽은 이혼 청구하기 어렵다, 이게 원칙이잖아요.
그렇죠. 그 원칙의 기본이죠.
근데 이 사건에서는 아내의 행동이 분명 극단적이고 심각했지만 그 배경에 있었던 남편의 오랜 경제적 통제 그리고 폭력, 이것도 파탄의 중요한 원인이다, 이렇게 인정을 한 셈이니까요.
네, 아주 중요한 지점입니다. 사실 이 경제권 문제, 이게 부부 갈등의 진짜 핵심 원인 중 하나로 많이 꼽히거든요. 꼭 이런 극단적인 사건이 아니더라도요. 이천이십이 년에 기혼 부부 천 명 대상으로 조사한 게 있었는데 인구보건복지협회랑 엠비씨 오은영 리포트가 같이 한 거요. 거기 보면 아내가 경제권을 갖는다는 응답이 삼십구 점 육 퍼센트로 제일 많았어요.
아, 아내가 관리하는 경우가 제일 많군요.
네. 그리고 이상적으로는 부부가 공동 관리한다. 이게 좋겠다는 응답도 삼십사 점 육 퍼센트나 됐고요.
근데 진짜 흥미로운 건 그럼 결혼 안 한 미혼 남녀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건 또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어, 정말요? 어떻게 다른데요?
한국이혼상담센터 조사를 보니까 미혼 남녀의 무려 육십칠 퍼센트가 결혼하면 각자 수입을 관리하겠다, 이렇게 답했어요.
육십칠 퍼센트나요? 와.
네, 아내가 관리한다 이십육 퍼센트거나 남편이 관리한다 칠 퍼센트는 응답보다 훨씬 높은 거죠. 이게 뭐랄까 세대 간의 인식 차이가 확 느껴지는 부분이에요.
와, 그렇군요. 각자 관리. 이게 대세가 되어가는 건가? 심지어 미혼 응답자의 육십육 퍼센트는 경제권에 대한 의견이 다르면 결혼 자체를 다시 생각할 수 있다고까지 답했어요.
아, 그 정도로 중요한 문제로 생각하는 거네요, 결혼 전에.
그렇죠. 결혼 전에 이런 재정관리 방식에 대해서 정말 솔직하게 터놓고 이야기하고 또 합의하는 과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딱 보여주는 결과인 것 같습니다. 이게 단순 돈 관리 차원을 넘어서는 거죠.
네, 관계에서의 신뢰, 존중, 또 힘의 균형 이런 거랑 다 연결된다는 인식이 강해진 것 같아요.
맞아요.
자, 그럼 오늘 살펴본 내용들 한번 정리해 볼까요? 오늘 본 사례가 좀 극단적이긴 했지만 부부 사이의 경제적인 권력 불균형이나 정서적인 학대 이런 것들이 관계를 얼마나 심각하게 파괴할 수 있는지 그걸 좀 볼 수 있었고요.
네. 그리고 법원이 혼인 파탄의 책임을 볼 때 단순히 그 마지막 행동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이면에 있는 복합적인 원인, 맥락을 고려한다는 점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의 관계는 좀 어떠신가요? 혹시 재정적인 문제에 대해서 얼마나 투명하게 서로 소통하고 또 합의점을 찾아가고 계신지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 나눈 것처럼 이 돈 문제는 단순한 관리의 차원을 넘어서서 신뢰, 존중, 그리고 관계의 균형과 아주 깊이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요즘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각자 관리를 선호하는 경향이 아주 뚜렷해지고 있는데, 그럼 앞으로 미래에는 부부 사이의 경제적 책임이라던가 혹은 관계 파탄의 원인을 보는 사회적인 인식, 그리고 법의 잣대, 이런 것들이 또 어떻게 변해갈까요?
음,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네요.
네, 한 번쯤 곱씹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